어?
아!
친구야!
같이 일하자.
<laughs>
그냥 문 열리는 거 아니야? 어. 어?
어?
어? 저 누구야?
어, 뭐야? 저게 물귀신 아저씨, 아줌마야?
어, 여자였어.
파괴를 시작한다.
어! 아! 어, 야, 가만히 있게 못하나 봐. 빨리 움직여야 되는가 봐. 아! 뭐야, 이번엔?
뭐죠?
아니, 왼쪽 줄?
아니야, 저긴 너무 처져.
아니야? 어? 야.
잠깐.
아, 이걸 미리. 야! 나 알아놨다.
왜, 왜, 왜?
아, 일단 해봐. 이거 정답 아니면 나 정답 알 것 같으니까.
잠깐만, 잠깐만. 야, 야, 나 올라타게 해줘, 제발.
야, 나 정답 알았어. 야, 됐어.
왜, 왜?
아! 답 찾았죠? 밀어.
저기서는 안 되니까.
어.
잠깐, 어. 밀어, 밀어.
지지지지지지.
올가땡.
이렇게 해서 우리는 저 어, 가, 끝났나? 정리 끝났네요. 어, 다행이다.
어, 처음 하는데 잘하시네. <laughs>
<laughs> 어? 이거 뭐야? 뭐 하는 거야, 이거?
독약병.
어?
응?
뽕.
끝났네?
설마 마시나요?
뭐야, 뭐 뺐는데?
어? 아, 종이? 탈출? 왠지 이게 보스몹 같았잖아. 싸우는 게.
음, 아우, 저는 좀 애매했습니다.
애매했어요?
네. 뭔가 긴박감이 약간 있긴 했는데.
어? 야, 어디 가냐? 왜, 왜, 뭐야? 아, 이거 과자 봉다리 때문에 진짜. 이거.
전장에서 지옥까지. 하나, 둘, 셋, 넷. <laughs>
어?
뭐죠?
아니, 탈출인 줄 알았더니.
어, 야, 피해야 돼.
어?
<laughs> 야, 이거, 야. 와, 갑자기?
괜찮아, 이런 날도 있는 거지. 어?
나야, 이거? 잡히는 거구나.
오! 오!
소름이다. 나 여기, 어, 끌고 가잖아.
야, 얘 우리 끌고!
야, 야, 두 번째 디엘씨 저 여자 둘 중 하나. 어? 휴 가까웠어?
우리가 서로 가까이 있었다는 거죠.
아, 아. 그래, 이렇게 올라가는데.
포장도네 아니야, 우리?
어.
응, 나왔다.
어, 야, 아, 여기서 탈출했구나.
음.
어, 미... 와. 너 실수했.
어? 끝난 게 아니었어? 어야.
와!
이걸 살아남는다고? 어, 얘가 꽃갈, 꽃갈을 만나네 여기서.
음.
어, 얘는 좀 다른 애네.
음.
발로 차죠. 어, 뛰어옵니다.
음.
개 귀여워. 잡아! 어? 그쪽 글로 갔는디?
어.
야, 데리고 가. 얘 봐라. 여기 하나 있다.
너. 아!
꼈는데?
어, 빼봐.
일로와, <laughs> 일로와, 일로와.
<laughs>
어. 아, 또 안아준다.
아, 여기 틈 있을 것 같다.
아이, 뭐야? <laughs> 어? 어, 잠깐만. 아, 밀어보자. 잠깐만.
음.
나와봐. 같이 밀어줄래?
어, 도와준다.
와!
<laughs> 야.
<laughs> 야! 어, 가자, 가자. 네, 네, 이번엔 내가 데려가 주지. 붙어! 얘들아!
어, 밀린다.
호로차, 호로차! 됐어, 고맙다.
아.
음.
뭐가?
문이 열렸다고. 뭐야, 넌 또 왜 <laughs> 거기서 왜?
어, 어, 어? 이거 뭐 하는 거야? 아, 저거 캐야 된다고? 얘네들이 힌트를 주네.
뭐냐?
석탄 날라라.
<laughs> 진짜로?
어, 진짜야?
야, 센가치 히로다 진짜.
어, 생가치로 같은데 진짜?
난 뭐 해야 돼?
아, 이렇게 하면 소리가 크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거기서 이제 돌려야겠죠.
오케이, 오케이. 끌 줄 모르지? 끌 줄 모르지 그냥.
어, 이거다, 이거다. 아, 어, 늦었다.
야, 충분히 소리 커.
어, 아직 몰라. 계속 왠지 착항해서 멈추게, 멈출 것 같은데. 어.
으아, 으아, 진짜.
와!
개 무서워.
오.
우와.
아, 여기가 끝인가 보네. 어? 석탄 여기다 모아야 되나? 됐다. 꾀릭!
두 명밖에 보충 안 되나?
그래? 게임 더 안 되고 하면 안 됩니다, 이거. 게임 소송 걸어요. 자, 일레.
한 명 여기, 여기, 여기 있나 보네.
아, 여기 있네. 너 뭐해?
구경하지 마. 팔이 탁탁 해야 되네.
점프. <laughs> 스파이크.
어, 안 돼, 안 돼.
리뱅.
<laughs> 그놈의 리바운드 진짜.
야.
자, 갑니다.
아.
으아, 으아.
와. 어?
어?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거?
아, 열리긴 열리잖아.
<laughs>
근데 우리가 찾는 물건들이 아니야.
여기 그러면.
어?
아, 야, 근데 열려, 열려.
아, 뭐야, 그래도 열리긴 열리네.
어.
어.
아!
여기구나. 아, 여기네.
<laughs>
아, 야, 찾았다, 찾았다. 아, 열, 아이고, 손자국을 그려놔야지. 그러면 그걸, 씨. 갈게, 저투, 갈게, 저투. 통과시야.
한개 극복, 한개 극복.
응? 아, 오케이, 카피.
뭐 어떡해.
잡어!
아, 이게 있었네.
<laughs> 오케이, 하, 하.
또.
잡어! 와! 제정신이 아니야, 얘는!
와!
자, 다음 층으로 내려왔습니다.
오케이.
어, 퓨즈다.
아, 여기 있다. 와, 이거 퓨즈가 몇 개나 이거 다.
어, 맞네. 재고들이 쌓여있죠.
어. 아.
아, 다리 찡.
퓨즈로 맞춰야 돼.
무거워서 이거 되나, 이거?
쓰리 포인트, 쓰리 포인트.
투 포인트.
야, 이거 뭐냐?
우와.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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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아, 걸릴 뻔했다.
형, 형.
어? 아, 일로 못 넘어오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썰썰 레드
아! 이걸로 얘네들 대놓고, 어, 막아놓고 애들도 오게 하는 거야.
어, 막아놓고, 막아놓고, 막아놓고. 일로와, 일로와.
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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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얘들아. 어, 가, 가.
어, 어, 다들 애들 숙였다.
그대로 가, 그대로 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어, 쟤네 다 가만히 있네?
오우씨.
가자 얘들아. 띠.
야, 우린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오케이. 다 내려. 출동이다. 아, 온다 온다. 오케이. 다섯 명이나 구했다.
와, <laughs> 야, 이렇게 많이, 야, 이거 완전 무슨, 와, 이씨.
<laughs> 와,
다 뛰어가서, 예.
새로운 직장이다. 일해. 이 정도면 좀 움직이겠다 이제.
와, 이거 진짜 센같이 이런데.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엄청난 움직임.
볼까요?
안녕.
쉬지 않고 움직입니다.
어, 오 yes.
야, 이거 누가 봐도 노동 착취로 그린 게임이야.
어. 친구라고 이렇게 속여놓고, 어?
그렇지, 안 한 다음에 <laughs> 네트워크에 빠지게 되죠.
어.
<laughs>
역시
다단계인가요?
빨리 내려야겠죠? 아니면 끌려. 어?
아!
친구야!
같이 일하자.
<laughs>
내가 가는 건 너무 미안한 짓이었어, 얘들아.
점프. 와씨. 됐다.
소.
애들한테 이제 선물을 해주죠.
뭘요?
신발. 죽지 말라고.
탁 맞고 만나.
<laughs> 맞고 죽는 거 아니야?
어. 끼르! 갑자기 기계 멈춰. 어?
어, 쟤 뭐야?
뭐야? 뭐해?
그쪽으로 하고?
어, 틈 있네?
오케이. 어.
어, 쟁글스네요?
이거 치워보면, 어, 이거 왔던 데 아니야?
어? 이거 원래, 원래 같이 해줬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얘 어디 숨어있다 또. 아, 저기 있다.
<laughs> 어, 뭐야?
어, 몇 명이야 이거?
대놓고 나오잖아.
뭐야?
뭐야?
어?
어?
어, 뭐야? 어, 너희들 뭐야?
뭐야? 너희들 어디 온 거야?
어?
들고 날...
와, 아예 들러버리네?
야, 개미야? <laughs> 오, 어, 다 같이 가, 다 같이 가.
오, 그래서 간다. <laughs> 어, 나도 갈래, 나도 갈래. 어, 뭐 하는 거야?
어, 다 앉아있네.
어?
어, 이게 뭐야?
얘는 뭐야?
못 가겠냐?
어?
다 앉아서 뭐 하고 있는데? 어쩌라고?
뭐,
화영?
<laughs> 뭐 화영이요? 어, 일로 가볼까?
한 명 따라오네.
어, 그러네. 어, 다 안아주면 다, 다 따라오는 거 아니야? 어, 여기 다, 여기, 야. 더 많아, 더 많아.
구멍이 하나 있었다.
애들 여기 앉아있어.
음, 막 앉아있어.
어, 거의 끝나가는 느낌인데?
어, 왜 이렇게 흔들려, 화면?
어, 씨. 아.
여기 지진인 건가? 지금?
어, 그런가?
어, 엘베?
어, 엘베. 어, 뭐야?
오, 뭐야?
어! 와!
와!
와! 올라간다! 소름!